아, 안녕하십니까.
아, 네. 안녕하십니까.
네.
로드FC 파이터 겸 해설위원을 맡고 있는 박형근입니다.
네. 네, 방금 그 영건즈 그거 끝내셨죠?
네, 영건스 co-main 메인 이벤트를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저도 좀 선수로서 좀 피가 끓어오르는 그런 경기들 잘 봤습니다.
네. 아, 뭐 좀 생각나고 좀 인상적이었던 경기 하나만 꼽아주신다면 영건즈에서.
박찬수 선수와 이제 김희종 선수, 그리고 메인 이벤트 이제 김성호 선수랑 이제 박석한 선수 경기 너무 재밌게 봤고요.
음,
Grappler 타격이 장착이 돼 있는데 타격이 장착이 돼 있는 이제 grappler 김희종 선수랑 그리고 grappling이 또 장착이 돼 있는 박찬수 선수의 이런 좀 엎치락 덮치락하는 이런 스크럼블 경기들도 좀 재밌게 봤고, 그리고 이제 그 김성호 선수의 그 왼손잡이와 오른손잡이 스탠스를 계속해서 스위치해주는 그런 타격 능력도 너무 심도 있게 잘 봤습니다.
음, 음, 음. 네, 알겠습니다. 이제 메인 경기가 남았는데요. 네, 그 메인 경기에 대한 예상 좀 부탁드리려고 합니다.
네. 메인 경기
일단 타이틀전 먼저.
일단 김민우 선수와 이제 장익환 선수의 대결은 아무래도 이제 킥복서와 킥복서의 대결인 만큼 좀 박진감 있는 이런 타격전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.
음.
한 끗 차이로 경기가 이렇게 승부가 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타격가들의 이제 승부다 보니까 누가 좀 더 침착하고 누가 좀 더 이런 피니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밴텀급 타이틀의 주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좀 그래서 예상을 한번 해보신다면 어떤 그림이 나올까요?
아무래도 이제 타격 능력은 좀 5대5로 본다고 하고, 클린치나 이런 grappling 능력에 있어서 김민우 선수가 좀 더 앞서 있다고 생각해요.
예. 음.
그래서 꼭 굳이 따지자면 한 6대4 정도로 김민우 선수의 승을 좀 점치고 싶네요.
좀 약간 grappling에서 좀 약간 좀 그 패가 갈릴 것 같다.
네, 맞습니다. 그 김민우 선수가 이제 문재훈 선수한테 보여줬었던 이런 트라이앵글 그립이라든지, 또 시합 때 주짓수 시합도 계속 계속 나가고 있고, 그리고 최연소 블랙 벨트로서 또 계속해서 주짓수를 계속 수련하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더 김민우 선수가 한 발, 한두 발, 한두 발 정도 좀 앞서 있지 않나 싶어요.
음, 네. 아, 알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메인 이벤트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권아솔 선수와 그 샤밀 선수인데요.
네.
어떻게 보십니까, 일단 두 선수?
우선 권아솔 선수가 저한테 얘기하길 지옥에서 돌아왔다고 얘기를 했습니다.
오,
그만큼 이제 원주 치악산에서 굉장히 강도 있는 훈련을 소화했던 걸로 알고 있고요. 그리고 이번에는 감량적인 부분에서 수분 컷을 1kg밖에 안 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.
음,
그만큼 몸 상태가 굉장히 잘 준비되어 있고, 그리고 이번 경기에 있어서 자기가 제일 잘할 수 있는 이런 스텝 능력을 굉장히 많이 사용할 거라고 얘기를 했거든요.
음,
그래서 아무래도 경기가 KO로 이기게 된다면 아무래도 권아솔 선수의 승을 좀 앞세우고 싶고요. 그리고 좀 경기가 판정으로 가게 된다면 샤밀 선수의 승을 이렇게 좀 점치고 싶네요.
음, 음, 음.
어떤 그림이 나올 거예요? 이제 또 예상. <laughs> 자꾸 부담을 줍니다, <laughs> 제가.
아무래도 권아솔 선수가 지옥에서 지옥 훈련을 해서 돌아온 만큼 6대4 정도로 권아솔 선수의 승리를 좀 점치고 싶고요.
음, 음,
그 이유는 특히 타격적인 그런 부분에 있어서 권아솔 선수는 이런 피니시를 잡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고, 그리고 샤밀 선수 같은 경우는 게임을 지배하는 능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저는 아무래도 피니시 능력을 좀 더 가지고 있는 권아솔 선수가, 권아솔 선수한테 좀 손을 들어주고 싶네요.
음, 음. 약간 전에 그 누구죠? 일본 선수한테 다시 이겼을 때 그 일본 선수 갑자기 이름 까먹.
사사키 신지 선수.
그쵸.
예.
사사키 신지 선수한테 다시 이제 리벤지를 했을 때 그 모습을 약간 좀 떠올려도 괜찮을까요?
아무래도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근데 오히려 사사키 신지 선수와 경기를 했을 때의 그 모습보다 지금의 몸 상태가 좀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
음, 예. 음,
그 권아솔 선수가 복근이 보이더라고요. <laughs> 그만큼 원주에서 정말 강도 있는 훈련을 소화해낸 것 같아요.
예.
몸도 많이 좋아졌고, 특히 이런 어깨 근육이라든지 하체는 그 전부터 좋았었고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이제 좀 레슬링에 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샤밀 선수에 대한 대비책을 좀 세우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입니다.
음. 어, 알겠습니다. 뭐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.
마지막으로 이제 격투 팬분들한테 로드 FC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저도 좀 더 심도 있고 좀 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해설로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.
예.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